티키티키타카 티비.
안녕하세요, 티키타카입니다.
안녕하세요, 티키타카입니다.
오늘은 미니어처 하우스 만들기를 해볼 건데 예전에 큰 미니어처 하우스를 도전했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어서 좀 더 작고 귀여운 걸로 준비를 했어요.
어, 평소 좋아하는 음식과 일본풍 느낌을 느낄 수 있어서 기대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시작 한번 해볼까요?
네.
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? 도구들이 있습니다. 자, 무슨 천들이 있네요. 양면 테이프, 양면 이제 조립 품목들, 이제 풀 고요. 과 장식, 화분 이런 게 디테일하게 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배터리 같고요. 이걸 연결해서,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바닥판, 바닥판 같고요. 이제 그 초밥 거기에 들어가는 스티커. 이게 가장 중요하죠. 이거를 알아야지 찍을 수 있으니까. 엄청나게 많아요. 하나하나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
할 수 있을까?
우리가 한번 해보자, 열심히. 풀 앞에 꼬다리를 풀 뚜껑을, 풀 뚜껑을 빼고, 안 빠지냐? 아, 이렇게, 이렇게 빼가지고 그냥 이렇게 빼가지고 쓰는 거네. 이렇게 빼가지고 그냥 자른 건가 봐. 이런 식으로. 풀 아껴 써야 되니까. 끝에들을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<laughs> 거봐, 이거 그냥 자른 거야, 이렇게.
설명을 안 들으면 이렇게 되죠? 안 돼, 이렇게 박스는.
맛있겠어?
아니, 더럽게 맛없게 생겼어. 오, 괜찮은데?
짜잔, 첫 번째 초밥.
첫 번째 초밥이 완성되었어요.
<clears throat> 어, 괜찮은데?
그래?
응.
첫 번째 초밥이 완성됐습니다.
초밥이라고 보이지 않지만 초밥이에요. <laughs> 이제 시작입니다.
더럽게 어렵네요. 제일 힘듭니다, 진짜 초밥 만드는. 확실히 이쁘게 잘 만들었네. 뭐야, 젓가락도 있었네? 안 만들었어. 자, 이제 하나씩 드디어 이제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맞아.
이걸까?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전기선을 연결을 해볼 건데요. 자, 전기선 연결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같은 색깔과 같은 색깔을 서로 묶어주고요. 구리선이 서로 엮이게끔 돌돌 말아주시면 됩니다. 이제 이 배터리에서도 마찬가지로 빨간 선과 검은색 선이 있는데 뭐 그거랑 관계없이 그냥 연결하셔도 됩니다. 흰색이랑 빨간색이랑 해서 이 세 개를 같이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
세 개를 연결해서 돌려주시고, 테이핑은 아직 하지 않겠습니다. 연결이 확실하게 안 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다 확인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연결을 해줄 거예요. 자, 연결이 다 됐으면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. 켜져서 켜지는지. 자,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보는지. 오케이. 둘 다 온 걸 확인을 했으면 이제 다시 이걸 닫아주시고, 감쌀 때는 밑에서부터 감싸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감싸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면 돼요. 똑같이 세 개를 모아서 밑에서부터 쭉 감싸주시면 됩니다. 드디어 여덟 시간 만에 완성을 했습니다. 오! 제가 이거 만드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음식 관련된 거는 안 만들려고 <laughs> 안 만들려고 하겠습니다.
삐 안 해요.
초밥이 하나하나가 너무 많아가지고 손 까다로웠어요. 이제 마지막으로 점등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어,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만나요.
안녕.
안녕.
일단 먼저 찍는다.
쓰리, 투, 원.
오, 이쁘다. 오, 진짜 이쁘다.
이라샤이마세. 가까이 찍어.
풀, 풀 샷이 있어요.
음, 그런 느낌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눌러줘.